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
와, 아주 큼지막한 오랜만에 등장한 더쎈. 마이티비보다 확실히 크네요, 헤드가.
예, 아무래도 뭐 대우는 뭐 노부스도 그렇고 원래부터 머리가 좀 컸기 때문에, 네, 뭐 그래서 그런지 좀 뭐 크게 디자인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오랜만에 더쎈 어, 이렇게 들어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어, 내용 한번 알려드리면은 이십일 년 등록에 이제 이십이 년식 이제 육만 육천 킬로미터를 탄 이제 따끈따끈한, 네, 주행거리 짱짱한 그런 차량입니다. 네, 거기에 중요한 거는 이제 요즘엔 적재함이죠. 뭐 요즘엔 차량에 대한 뭐 정보들도 많고 뭐 후기나 뭐 이런 것들이 뭐 유튜브 상에나 뭐 이런 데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요 적재함은 지금 이제 가장 인기가 좋은 이제 열 장이 들어가는, 네, 그런 차량입니다.
대표님, 그러면 이건 개별화물 하셨던 차량인가요?
네, 요거는 용도는 보시다시피 뭐 위에도 이제 갑바 캐리어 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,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어, 뭐 깔깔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공구함도 다 돼 있어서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거, 예, 확인하시면 되고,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은 오토는 아니시고 수동 차량인데, 어, 꼭 뭐 이렇게 좀 아무래도 수동 차량이 오토 차량보다는 조금 더 저렴해요. 거기에 이제 뭐 인판급 차량이다 보니까 어, 신차 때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많습니다. 거기에 말씀드렸듯이 영업용으로 지금 바로 투입하시기에도 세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, 그거까지 감안하지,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타이어 트레드도 육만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 뭐 아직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, 타이어는 거기에 이제 한국 타이어가 아닌 미쉐린, 미쉐린으로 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적재함도 굉장히 깨끗해요. 뭐 저희들이 간단하게 뭐 상품화 거의 안 했습니다. 네, 이, 있던 그 채라고 거의 보시면 되고요. 네, 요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어요. 네, 철판도 다 보강이 되어 있고, 거기에 짐 고정할 수 있는 이제 끝에 유볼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거기에 여기 보이다시피 이렇게 깔깔이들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, 네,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. 거기에 뭐 연식은 뭐 당연히 좋으니까 뭐 하부는 뭐 보납 안 하겠죠. 뭐 중간중간 요렇게, 네, 보강도 조금씩 되어 있어요. 네, 그래서 약간의 이제 중량짐도, 예, 커버할 수 있는, 네, 그런 차량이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. 어, 뭐 윙바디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게 없다 그러시면은 윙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꼭 카고로만 보실 필요는 없고, 네, 좀 다방면으로 생각을 해주셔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. 네, 뒷부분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.
네. 보시면 항상 이제 저희들이 차 볼 때 적재함 크게 휜 곳이 있나 없나 이런 거. 근데 날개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날개 부분들은 좀 휠 수 있어요. 거기다 깔깔이바로 이제 양쪽을 세게 잡아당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안쪽으로 좀 이렇게 휠 수가 있는데, 중요한 건 이 판, 네, 차체랑 이 적재함 판이 수평이 잘 돼 있는지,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네, 날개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보시면 날개도 아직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. 보시면은. 네, 그리고 알루미늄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뒷타이어 트레드도 아직 충분히, 예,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, 네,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미쉐린타이어, 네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내부에 들어왔고요. 어, 보시는 것과 같이, 네, 오토는 아니고 이렇게 이제 스틱 차량입니다. 그래도 뭐 더쎈 다 아시죠? 이제 더쎈 인기가 가장 많았던 이유는 에어 방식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오 톤 차랑 같은 구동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드도 이렇게, 네, 오 톤이랑 똑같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. 이렇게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는데, 네, 소리도 지금 굉장히 짱짱하게 지금 에어 빠지는 소리 들리시죠? 시동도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시동도 굉장히 우렁차게 잘 걸리고요. 어, 실주행 안내드렸듯이 육만 육천, 네, 오백삼십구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. 어, 항상 에어 방식은 에어가 차지 않으면은 클러치든 브레이크든 모든 구동계가 움직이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경고등 확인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에어가 게이지가 이제 오 이상 잘 차고, 어, 되어 있어서 이제 경고등이 꺼진 다음에 이제 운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, 그 정도 참고하셔야 되고요. 엔진 소리도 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네. 엑셀도 반응이 굉장히 좋고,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. 뭐 신차급 그대로의 상태 그대로, 뭐 피스질이나 뭐 이런 거 한 것도 없이 굉장히 깨끗해요. 근데 이제 근데 좀 이런 거는 옛날 스타렉스에서 보던 약간 <laughs> 일체형 그런 거랑 좀 비슷해서 좀 뭔가 좀 아쉽긴 한데 좀 아쉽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뒷부분도 좀 이제 뭐 짐이라든가 아니면은 장거리 뛰시는 분들은 잠깐이라도 이제 쉬실 수 있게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, 영업용 바로 투입하실 수 있는 차량, 네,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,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드리면 이십일 년 등록에 이제 이십이 년식형으로 나온, 네, 더쎈 사 톤, 네, 수동 파레트가 열 장이 적재가 가능한 카고 트럭입니다. 네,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세경트럭 중고와 및 특장 참여 인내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.